눈이 엄청 내리네요. 그래서 얼른 어, 카메라를 켰습니다. 지금 영동은 무지하게 쏟아지고 있답니다. 근데 여기도 아침에는 서서히 오더니 지금도 아침인 아침인데 <clears throat> 아침 먹고 나서 어, 설거지하고 밖에 보니까 창문을 보니까 너무 막 쏟아지는 거예요. 그래서 저, 저도 한번 이렇게 켜봤답니다. 엄청나네요. 아까는 비 섞인 눈이었는데 지금은 어, 함박눈이 내리고 있는 것 같아요. 눈발이 굵지가 않아요. 지금도. 어, 굵지 않은 눈이고요. 음, 엄청나네요. 하늘은 뿌얘가지고 어, 산도 하나도 안 보이고 앞에 어, 아파트도 저렇게 어둑어둑하게 보이네요. 여기 앞에 개천 좀 보세요. 어, 오늘은 오리들이 안 보이네요. 아유, 저 앞에 고양이들은 잘 있는지 모르겠네요. 내려가 봐야 되겠네. 이제 추워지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많이 추워지고 있고요. <clears throat> 문 열어놓고 지금 어, 세탁실에서 문 열어놓고 이렇게 보니까는 춥네요. 엄청 추워요. 얇은 어, 티 하나 입고 이러고 쳐다보니까 추워요. 여러분, 이만큼만 영상 마치겠습니다. 단돌이 잘 하시고요. 다음 영상 또 찾아뵐게요. 안녕.